안녕하세요. 요즘 김이사 국제결혼 이야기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국제결혼을 이미 하신 분들보다 앞으로 하실 분들이 반드시 먼저 들어야 할 이야기입니다. 왜 베트남 여성들이 결혼 후 몇 년이 지나서 이혼을 고민하게 되는지 그 현실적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저도 국제결혼 서류 실무를 하기 전에는 몰랐었는데 이 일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된 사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우리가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북쪽 베트남 여성들이 눈이 높고 남쪽 여성들은 그에 비해서 신랑을 선택하는데 관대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거는 국제결혼중개업체가 어느 정도는 한국 남성들에게 듣기 좋게 설명하는 립서비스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베트남에서 실무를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베트남 여성 입장에서 한국 남성과 결혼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대부분 한국이 좋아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집안 사정이 안 좋아서 생계형 국제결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러는 한국에 가기 위해서 위장결혼이나 계약결혼을 하시는 분들. 그런데 한국에 오자마자 여성들이 이혼을 요구하거나 도망가는 케이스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단지 한국에 오기 위해서 어떤 한국 남성이든 선택하고 오는 케이스, 조심해야죠. 대표적으로 첫 번째 케이스가 저희가 성혼한 케이스를 보다 보면 이 여성이 왜 이 남성을 선택하지 의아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전에는 마담이나 통역이 자기들 편한 대로 통역을 해서 베트남 여성에게 거짓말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엔 이런 병폐들이 많이 줄었지만 아직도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같이 베트남에서 여러 사업을 하는 경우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이 여성이 한국에 갔는데 저희가 제공해준 한국 남성의 신상 정보가 사실과 다르면 바로 항의 또는 고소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희들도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제결혼을 하러 베트남에 오는 한국 남성들에게 저희가 늘 하는 얘기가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줘라. 그리고 베트남 국제결혼에 대해서 지나친 환상을 갖지 말아라. 베트남 국제결혼도 결국 그냥 결혼이다. 결혼 생활이 시작되면 현실이고 똑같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케이스가 있는데 베트남 국제결혼할 때 국제결혼에 대한 잘못된 환상으로 인해서 주로 실패하는 케이스입니다. 아마 이게 제일 많을 겁니다. 저도 국제결혼이 진행되는 것을 지켜보면 한국 남성들 중에서 40대 후반의 남성들이 상당수가 갓 20살을 넘은 베트남 여성을 찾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미인을 찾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귀여운 스타일의 나이가 어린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그런 여성을 찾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분들한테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결혼까지는 할지 몰라도 결혼 생활은 쉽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해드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베트남 여성이라고 해도 여성이라는 자체가 아무래도 자신 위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너무 간과하시는 것 같습니다. 결혼 초기에 잠깐 보여지는 모습을 보고 평생 그럴 거라고 잠시 오판을 하시는데 누구나 성격은 있고 사람은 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보여지는 달콤한 환상들 때문에 순간적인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이 대부분 계속 결혼이 이렇게 환상적일 거라는 생각들을 하시다 보니까 중요한 순간에 아내가 된 배우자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다독거려주고 해야 하는데 이런 부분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베트남 여성들도 나이가 너무 어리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대체적으로 인내심의 한계가 빨리 오는 편입니다.
참을성이 없는 거죠. 사실 이렇습니다. 이런 여성들의 특징이 또 한편으로는 생계형 국제결혼도 참 많습니다. 결혼 후 처가 장부모를 도와주기를 은근히 원한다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일을 해서 자기 집을 돕고 싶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오해가 있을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결혼 생활이라는 게 부부가 어느 정도 주고가는 게 있고 인지상정이 있어서 이런 결혼의 작동 원리도 알고 결혼 생활을 하셔야 하는데 한국 남성들 말하는 걸 듣다 보면 그렇게까지 할 것 같으면 뭐하러 국제결혼하냐? 이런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렇게까지 라는 말이 너무 위험한 말이기도 합니다. 한국 여성에게는 말도 꺼내기 어려운 언행들을 베트남 아내에게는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언행은 이제 줄이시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결혼하면 그냥 아내이고 배우자이지 폄하하듯 베트남 여자라고 치부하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고착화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스스로 삽들고 무덤 파시는 것과 같습니다. 나이 차이가 많은 국제결혼이 어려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은 문화적인 차이도 쉽지 않은데 나이 차이에서 오는 공감하기 어려운 세대 차이, 그리고 처음에 한 1, 2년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결혼 생활이 5년 정도 넘어서면 한국 남성들은 이제 아저씨에서 할아버지를 향해서 변해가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베트남 아내는 아직도 20대거나 이제 30대 초반이거나 이런 경우 참 많습니다. 그래서 늦은 국제결혼의 아이도 있는데 아내와의 나이 차이 때문에 여러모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내의 인생을 생각해서 아내를 놔줘야 하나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저도 한배 부부이고 제 주변에도 한배 커플들이 많다 보니 이런 류의 고민들을 종종 듣습니다. 베트남 여성들이 결혼 생활 중에 이혼을 고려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혼 생활에 대한 불균형 때문입니다. 저희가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은 결혼을 한 경우에 저희가 한배 커플들 모임에서 하는 말이 있는데 할버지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내 나이 50살이 넘고 환갑이 되어가는데 아직 자식들은 너무 어리다 보니 아버지인데 할아버지처럼 보이는 거죠. 모처럼 대형마트 같은 데 가면 실제 이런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아이고, 손자분이 이쁘시네요. 사실은 아들인데요. 화를 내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저희 아들입니다. 이런 이야기 하기도 그렇고 그냥 웃으면서 오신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국제결혼의 현실이고 지금으로부터 20년 전부터 활성화된 국제결혼이 이런 문제점을 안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개선되기 위한 많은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도 어떤 때는 한국 남성들에게 이런 현실을 이야기해주는데 사실을 사실로 이야기해드리면 받아들이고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보다 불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대부분 베트남 여성들이 정상이 아니어서 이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여성들도 한국에 살아보고 적응해보니 10명 중에 두세 명 정도는 자신의 결혼이 잘못됐다고 느끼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남성 입장에서 그래도 결혼했는데 이혼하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어쩌면 베트남 여성 입장에서는 가혹한 현실일 수도 있다는 거죠. 부부 사이의 일은 제3자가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는 사적인 영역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국제결혼 피해라는 표현이 자주 언급이 되는데 몇 년을 살고도 이혼하면 과연 그게 국제결혼의 피해일까요? 이런 사회적인 인식에 대한 부분은 아직도 개선이 되어야 합니다. 국제결혼이라는 것이 아내가 결혼하고 한국에 살면 아내가 그냥 베트남 사람일 뿐이지 그냥 배우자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국제결혼이라는 특수성은 있긴 하지만 넓게 보면 이것 또한 결혼 생활입니다. 평소 결혼의 작동 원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베트남 여성 입장에서 결혼 생활이 불공평하다고 느끼는 경우에 이혼을 하는 것이 현실적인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자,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베트남 국제결혼을 하실 때 정말 신경 쓰셔야 하는 것이 결혼에 집중하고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한편으로는 나와 조화를 이루어서 결혼 생활을 해줄 수 있는 반려자를 선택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북쪽 여성들이 나이 차이가 나는 결혼을 꺼리는 것을 여성이 눈이 높다고만 얘기하기보다는 국제결혼의 동기가 비교적 순수하다고 받아들이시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남쪽 베트남 여성들이 어느 정도 나이 차이 나는 결혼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도 베트남 아내를 사랑해도 나이 차이가 너무 심하면 롱런하기는 어렵다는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나이 차이 나는 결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 조건 중에서 뭐가 하나 심각하게 부족하면 그렇게 결혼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결혼하고 몇 년이 지나도 꼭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운동 많이 하시라고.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베트남 아내에게도 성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 초기에는 문제가 없더라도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다 보면 언젠가는 그게 문제가 되는 시기가 옵니다. 그러면 솔직히 밥만 먹고는 못 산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인 문제가 대두되기도 합니다. 제 주변에도 그냥 사는 데는 별 문제가 없는데 밖으로 도는 베트남 여성들도 좀 있습니다. 뭐 그 아내가 어디 가서 이상한 행동을 하고 다니는 것은 아니지만 결혼 생활에 집중을 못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적으로 베트남 여성 입장에서 이혼을 고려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처음부터 먼저 자신의 여러 상황들을 잘 파악하고 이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여성을 만나는 것입니다. 요즘 이런 이야기가 베트남 커뮤니티에서도 자주 회자되고 있고 한베 부부들의 상당수가 이 부분에 공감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가 신부를 소개하다 보면 아, 이 정도면 잘 어울리는데 하는데도 오히려 베트남 여성이 아직 저는 좀 더 기다릴 수 있으니까 좋은 남성 있으면 그때 연락주세요 이러고 완곡하게 거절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제 국제결혼에 대한 정보가 베트남에도 어느 정도 보편화되어서 조금 더 기다리다 보면 더 좋은 남성을 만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요즘 분위기가 예전과는 다르게 꼭 돈만이 아닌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사실 한국 여성과의 결혼보다는 나은 장점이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확실히 돈 때문에 결혼한 건 맞는데 요즘엔 나이와 외모를 더 따지고 이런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베트남 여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뒤집어 보면 이 여성들이 딱히 돈만 보고 결혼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어서 결혼한다고 단정 지을 수 없는 케이스가 많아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전하고 지금하고 확실히 달라진 것은 적어도 결혼하고 바로 이혼하거나 도망가는 케이스가 현저하게 줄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베트남에서 결혼하고 한국에 초청되기 전에 한국 남성들이 파혼을 요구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남성이 파혼을 요청하면 업체나 여성을 탓하는 경우도 많은데 제가 옆에서 지켜보면 대부분 부부 사이의 유대 관계 설정에서 현명하게 처신하지 못해서 부부 관계를 어렵게 만들어 그 관계가 회복이 안 되는 경우 스스로 포기하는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상황이 이런 케이스가 많다 보니 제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조언은 처음부터 결혼 생활까지 고려해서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여성을 선택하기 위해서 적어도 노력이라도 해야 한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김이사가 마무리하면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베트남 국제결혼을 고민하신다면 내가 원하는 아내보다 나와 함께 살아줄 수 있는 사람인가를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 선택 하나가 결혼을 지옥으로 만들 수도 인생의 동반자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